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 그때 그들이 너희를 넘겨주어 고난받게 하고 너희를 죽이리라. 그런즉 너희는 나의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민족들로부터 증오를 받으리라. 마지막 때의 징조로서 재난과 함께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이 확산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언은 일시적 사건이나 어느 일부 지역을 특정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와 폐쇄적인 이슬람 국가 안에서 일어나는 반기독교 운동은 기독교인들에 대한 증오심으로 고문, 학대, 학살 등 핍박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주의 재림이 다가올수록 재림의 징조로서 반기독교 운동이 점점 세계적으로 확산되어 대환란에 가서 남겨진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민족들에게 증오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칠 절에 단은 길의 뱀이요 첩경의 독살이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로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하신 예언이 응하게 되는 것입니다.